안녕하십니까, 알파스트리트 파트너스입니다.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일일 월요일 마감 시황 보겠습니다. 코스피 지수가 일 점 영이 퍼센트 빠져서 이천사백십구로 마감을 했습니다. 아, 오늘도 코스피 지수가 상당히 하락을 많이 했네요. 일 퍼센트가 넘게 빠졌고요. 네. 최근 들어가지고 보면 이천오백을 못 찍고 이천사백구십구까지 갔었거든요. 네. 그리고서 다시 지금 좀 약간 하락 추세로 이렇게 가는 듯한 그런 모습이 보입니다. 네. 그래서 아, 여기서 랠리가 끝나버리는 거는 너무 아쉬운데요. 어, 뭐, 아, 뭐 여기서 이제 또 반전이 나올 수도 있겠지만은 일단은 지금 추세는 다시 하락으로 이렇게 가는 것 같습니다. 오늘 보면 외국인이 천육백억 이렇게 팔면서, 네, 외국인 매도가 제법 나오고 있습니다. 어, 뭐 시월에는 거의 외국인이 계속 샀었죠. 어, 그리고 십일월 한 중순까지도 샀었는데 한 이때부터인 것 같아요. 한 십일월 십오일부터 이제 외국인이 지금 계속 퐁당퐁당 팔고 있죠. 그래서 외국인 수급이 좀 안 좋아지면서 지수가 좀 약해지고 있습니다. 오늘 환율도 보면 꽤 올랐어요. 그래서 환율도 올라서 천삼백오십 원대 이렇게 다시 올라왔습니다. 환율 같은 경우도 저번에 이제 천삼백 원대까지 빠져가지고 아주 뭐 좀 하락이 또 심했었는데 금방 또 오십 원 정도로 이렇게 또, 어, 반등이 나왔습니다. 환율 같은 경우도 꽤 많이 이렇게 뒤집어졌고요. 근데 오늘 우리나라 이제 하락을 보면, 어, 이게 좀 상당히 안타깝습니다. 왜냐하면 오늘 다른 나라 증시는 그렇게 빠지지가 않았거든요. 어, 일단은 간밤에 뭐 금요일장 보면 이제 미국 다우 같은 경우 영 점 오구 퍼센트가 올랐었고요. 나스닥 같은 경우는 뭐 보합 정도, 보합이긴 했었는데 그래도 뭐 빠지진 않았었거든요. 그리고 지금 뭐 미국 쪽 선물들도 영 점 이 퍼센트 정도 하락이라서 그렇게 하락이 심하진 않은데, 어, 우리나라 증시가 좀 하락폭이 컸습니다. 마찬가지로 니케이 같은 경우도 오늘 플러스로 마감을 했거든요. 네, 그래서 하락을 하지 않았는데, 어, 또 이제 우리나라 증시만 이렇게 빠지는 그런 현상이 나오고 있습니다. 네, 아무래도 우리나라 증시가 지금 좀 악재들이 좀 있죠. 보면, 어, 일단 뭐 롯데케미칼이 또 유증을 발표를 했어요. 그래서 일조 천억 정도 이렇게 유증을 한다 그러는데 이게 상당히 지금 안 좋죠. 지금 롯데케미칼 같은 경우도 고, 고점 대비 지금 삼분의 일 토막이 난 상황인데 이런 상황에서 지금 유증을 해버리니까 아주 뭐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최악의 이런 상황이 된 겁니다. 그래서 우리나라 주식이 리스크가 정말 큰 것 같아요. 이렇게 회사가 어려워지면, 어, 모든 이런 리스크를 다 떠안게 되는 이런 상황이 나오거든요. 사실은 롯데케미칼 같은 경우도 일진머티리얼즈의 인수 포기가 먼저 나왔어야 되는 건데, 어, 그 인수를 강행하겠다고 이렇게 주주한테 이렇게 다 결국에는 어, 모든 이제 그 리스크가 다 오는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서 어쨌든 이런 것들이 이제 그 우리나라 주식에 대한 어떤 신뢰도 저하의 문제가 이제 생기게 되겠죠. 그러면서 또 지금 우리나라 기업들의 실적이 안 좋아지고 있어요. 이제 실적이 계속 꺾이다 보니까 이 피이알이 많이 올라왔습니다. 지금 지수가 이천사백 대인데 피이알이 지금 거의 열한 배 가까이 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원래 이제 우리나라 코스피 같은 경우가 이제 저평가의 매력이 있었던 건데, 어, 기업 실적이 워낙 또 안 좋다 보니까 피이알이 내려오지를 않습니다. 그래서 피이알이 뭐 지금 정도 지수였을 때는 제가 볼 때는 한 팔 정도나 이 정도 가야지 맞는 것 같은데, 어, 지금 거의 뭐 열한 배 가까이 이렇게 올라와 버려서, 네, 그래서 좀, 어, 이익 대비 지금 코스피가 또 싼 그런 상황은 아니라고 이제 생각이 됩니다. 어, 미국 같은 경우는 그렇게 실적이 꺾이지는 않거든요. 지금 에스앤피 같은 경우가 이제 열아홉 배인데, 어, 일 년 뒤로 보면 지금 열일곱 배예요. 그래서 아직도 미국 기업 같은 경우는 뭐 이피에스가 성장을 한다고 이렇게 더 많이 보고 있는 것 같고요. 어, 참, 어, 우리나라 기업들의 어떤 경쟁력 저하가 더 심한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주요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. 오늘은 또 보면 이제 이차전지 쪽이 많이 빠졌어요. 그래서 에너지 솔루션이 사 퍼센트 빠졌고요. 엘지화학이 삼 퍼센트 이렇게 빠졌습니다. 그래서 워낙 이제 밸류에이션 부담이 큰 종목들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좀 분위기가 안 좋으니까 더 하락폭은, 어, 커진 것 같습니다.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영 점 육 퍼센트 빠져가지고 뭐 지수보다는 조금 덜 빠졌습니다. 그래도 네, 그 외에도 뭐 대표적인 주식들은 다 빠졌습니다. 네이버도 일 점 육 퍼센트 빠졌고요. 카카오가 이 점 사 퍼센트 이렇게 빠졌네요. 어, 그나마 좀 금융주가 올라온 게 좀 특이했습니다. 어, 케이비금융이 일 점 사 퍼센트, 신한지주가 영 점 오 퍼센트, 하나금융지주가 일 점 삼 퍼센트 이렇게 오르면서 금융주 쪽이 이제 대체적으로 올라왔고요. 네, 우리금융지주 같은 경우도 이 점 구 퍼센트 이렇게 올라왔습니다. 그래서 거의 뭐 금융주 정도만, 어, 빨간색이 나왔고 대부분의 이제 종목들이 이렇게 하락한, 어, 그런 장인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서 지금 미국 증시도 어느 정도 지금 좀 밸류에이션 부담이 있기 때문에 그 에스앤피 같은 경우도 사천 이상으로 이렇게 가기가 힘든 그런 상황이에요. 그래서, 어, 미국 증시도 지금은 조금 빠지고 있고요. 어, 이렇게 좀 탄력적으로 올라가기는 힘든 그런 상황일 것 같은데, 어, 그렇다고 해서 미국 증시가 또 이렇게 많이 빠지는 건 아니어가지고 그냥 이 정도 수준에서 지금 버티고 있다, 뭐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우리나라 증시도 좀 버텨줬으면 좋겠는데, 네, 글쎄요. 일단은 지금 좀 빠-, 어, 최근 고점에 비해서는 많이 빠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
네. 어, 뭐 앞으로의 이런 증시도 전망을 봤을 때는 어, 역시 이제 물가, 어, 어, 금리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중요해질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물가가 계속해서 떨어지는 모습이 나와야 되고요. 그다, 그래서 이제 그거를 가지고서 금리가 이제 어, 인상이 좀 자제되는 어, 그런 모습이 나와야지 좀 주식시장에 어, 부담이 많이 덜어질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시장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